안녕하세요. 여러분의 DJ 나쁜 남자 나쁜 방송 스웩이 가득한 방송 오맹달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이번 편도 도장 깨기 2탄 개방파를 습격했습니다. 제 지인분들도 이 개방파의 영혼대법에 탈탈 털리는 것을 본 적이 있는데 저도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경기 가시죠. DJ 굴다리 drop the beat. 야, 파리 구독. 자, 신혜정 신다혜 커플, 신신 커플 만났죠. 어제 댓글에 보니까 지환님께서도 달아주셨는데 이들의 영혼대법은 특별합니다. 킹용이 덩크를 할 때 구대철이 이모티콘을 띄우면서 시야까지 방해하는, 야, 이건 정말 무서운 전략 아닙니까? 대단한 것 같습니다. 게다가 앞으로 구대철 그 흰 유니폼까지 입혀놓으면 딱 야구자 스타일인데요, 이 둘 커플이. 자, 경기 시작되었고 역시나 점프볼은 구대철이 가져가죠. 자, 첫 공격 간용. 아, 역시 막기 힘들죠. 리바, 나이스 리바. 하지만 역시 수비 리바가 문제죠. 자, 또다시 리바. 그렇죠. 수비 리바는 약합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개방파에게는 무조건 리드를 지키고 있어야 됩니다. 지는 순간 어마어마한 공격이, 아, 타이밍 덩크 막기 어렵죠. 보십시오. 벌써 하트 뿅뿅 나오죠. 자, 미닉 조합인데 더블 수비가 안 왔죠. 지금 약간 초반에 집중을 안 한 탓이겠죠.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자, 개방파는 무조건 덩크를 하고 막히면 줍줍을 하겠죠. 자, 겨우 발랐지만 역시 이거죠. 줍줍이 되니까 이게 좋죠. 그래서 신호일도 줍줍을 잘하니까 이 조합에 잘 어울립니다. 자, 하여튼 다시 줍줍을 했고 다시 간용. 자, 이모티콘. 야, 이거 기가 막히죠. 이거 가렸죠. 이게 원래 살짝 덩크를 하기 전에 더 가려주면 더 효과적이었겠죠. 야, 이모티콘까지 활용하다니 진짜 신박한 것 같습니다. 역시 개방파입니다. 최고. 자, 여기서 제가 튕길 줄 알고 헛공을 써버렸는데 바로 고마워 나오죠. 아, 상당히 위험합니다. 주아임만 안 걸리려면 잘 다스려야 됩니다. 아, 나이스죠. 똑똑해요. 자, 킹용은 안에 몇 명이 있든 상관없습니다. 와, 이거는 운이 안 좋았죠. 나이스 공격이었습니다. 자, 방해 묶고 안 들어가지만 리바. 자, 전반적으로 너무 전진 수비다 싶으면 제가 들어가야죠. 그렇죠. 좋습니다. 자, 개방파 공격. 자, <laughs> 여기서도 이모티콘 나오죠. 아, 근데 조금 늦었죠. 뛰기 전에 써야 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아, 하여튼 대단합니다. 그래도 못 막았습니다. 덩크 성공. 자, 여기서는 스크린을 치다가 여의치 않고 다시 주고 스크린 치고, 아, 근데 부딪히는 바람에 제가 공을 놓쳐버렸죠. 바로 고마워 나오죠. 주아임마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죠.
자, 무수히 뜨는 이모티콘 영혼대법들 참아야 됩니다. 자, 하트 뿅뿅 나오죠? 참아야 됩니다. 물론 이기고 있어서 그나마 영향이 없습니다. Nice block이죠. 하지만 루즈 볼 죽고 다시 빡백호가 저렇게 오면 안 되죠. 자, 안 들어갔지만 아, 리바까지 뺏깁니다. 고마워 나오죠. <laughs> 자, 이거는 개방파 실수. 자, 이거는 추후에 또 다루겠지만 보통 수비가 제 스크린 뒤로 오는 경우가 많죠. 그럴 때 딱 그 중간에서 슛을 쏘면 안 발립니다. 이 부분을 상당히 똑똑하게 잘 이용해요. 대단합니다. 하우. 자, 또다시 개방파 공격. 자, 간용. 자, <laughs> 또 이모티콘 나오죠. 아, 저지 지아님 어제 그 댓글 안 봤으면 모를 뻔했습니다. 이게 일부러 그런 거였군요. 대단합니다. 성공! 자, 그리고 잘하는 익현 유저분들은 이거 잘하죠. 멋있지 않습니까? 모두에게 주목받으면서 토끼 슛! 들어갑니다. 자, 개방파 공격. 자, 여기서 아니요. 아무래도 이모티콘을 좀 더 전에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 점프하기 직전에 간용의 얼굴 쪽을 가려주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한데요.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자, 간용이 필살기를 쓰지만 막혔습니다. 아, 뭘 해도 잘 안 되죠. 이럴 판 있죠. 구대철 덩크. 아, 간혹 쓰면 막기 힘든 구대철 덩크죠. 자, 상대 공격. 자, 모두가 집중하고 있지만 넣습니다. 꾸역꾸역 잘 넣습니다. 역시 간용. 자, 잠깐 한쪽으로 몰아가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양각수비 좋죠? 이 양각수비일 때 뭘 억지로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한쪽으로 몰아야 돼요. 자, 지금 주고. 자, 구대철이 아까 때문에 좀 전 상황 때문에 오른쪽을 의식하고 있죠? 그래서 왼쪽으로 옮겨가야 됩니다. 공격수랑 스크리너랑 계속 옮겨가야 됩니다. 그래서 한쪽으로 몰아놓고 딱 스크린. 좋죠? 다음에 기회 되면 다시 한번 저도 공부해서 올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다행히 이기고 있어서 마음이 평안합니다. 자, 필살기 쓰고 안 들어갔지만 칩 샷 제가 리바. 아우, 호흡 좋죠? 찰떡 같죠? 자, 양각수비 좋죠? 기다려야 됩니다. 때를 기다려야 돼요. 자, 인사이드 비었다 싶으면 손 들어야죠. 무조건 덩크 한다잉. 자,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자, 승부는 기울었죠? 자, 거의 이 정도 8점 차 정도는 돼야 좀 안심이 됩니다. 자, 막기 힘들죠. 뭔가 막기 어려워요. 간용의 덩크는.
자, 또다시 간용의 공격. 우짜 덩크 아쉽게 안 들어가고, 아, 구대철 나이스 리바죠. 자, 다시 공격. 자, <laughs> 이거 리바운드 용도로도 쓰네요, 이거를. 야, 기가 막힙니다. 하지만 공리바. 자, 구대철 덩크. 아, 끝까지 열심히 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면 바깥쪽이 너무 빡빡하죠? 그럼 제가 들어가줘야죠. 자, 번쩍 손을 듭니다. 덩크! 페이크죠. 뭐 게다가 요새는 리바 판정도 이상해서 구대철 리바 좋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경기는 마무리되었고, 자, 수고하셨습니다. 난리죠? 매너는 좋네요. 괜찮습니다. 합격! 자, 이렇게 해서 개방파 도장 깨기 성공! 자, 답내로 MVP까지 받았죠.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땠습니까? 실제로 개방파 만나서 우연찮게 이겨서 영상을 만들었네요. 만약에 졌으면 안 만들었겠죠? 네. 하여튼 한 번만 걸려서 지면은 영상 만들어집니다. 누구든지 항상 조심하시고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싸우지 말고 행복 슬덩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충성! 야, 파리 구독.